띠롱띠롱 자꾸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게, 예, 저희 해설이 굉장히 재미없어서, 저희 캐스팅이 굉장히 재미없어서인지 살짝 찔리네요.
오늘만 유난히 그렇긴 해요. 왜 그런지 뭐 잘 모르겠습니다.
어. 그렇다면 입을 좀 다물어 보는 것도 <laughs> 아마도 저기 아래팀 경, 아래 다른 경기도 굉장히 궁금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닌가 라고 위안을 좀 삼도록 하겠습니다.
이백 원. 아타칸을 먹은 블루팀과 이용을 챙긴 레드팀. 이걸로 모자랍니다, 블루팀.
뭔가 value가 딸리는 만큼 확실한 차이를 보여줘야 지금 이제 바론이 젠되기에 앞서서 레드팀이 지금도 시야를 좀 더 잘 잡아놓은 상태고, 어? 이렇게 정신없이 떠드는 사이 야식이 왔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까지만 캐스팅을 하겠습니다.
네, 다녀오시고요.
지금 레드팀은 이걸 교환을 하는 건가요? 왜 바로 시야가 없는 상태에서 배제 플레이인지 교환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
네, 차라리 용주, 예, 바론 주고 우리 삼용을 챙기자.
삼용을 먹겠다.
사용 싸움 때 확실하게 결판을 보자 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레드팀 입장에서는 게임이 오 분 안에만 안 끝나면 돼요.
음, 피 많이 깎였죠?
음, 지금 미드를 밀다가 날라갔고 리신 컷 되고 지금 top 굉장히 치열하거든요. 어?
뭐 서로키가
굉장히 날카로운 싸움이었는데 예, 윤민재 선수가 이제 티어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죠. 음, 저 선수가 고작 골드 플레이라고 느끼지 않을 정도의
또 유유히 살아가는 윤재 선수. 제압 먹었습니다.
이게
닐라.
와, 여기서 닐라에게 또 이게 블루팀 입장에서 이렇게 하드 탱커가 없기 때문에 지금 닐라가 질리언 궁 달고 들어오면 두들겨 맞아야 되거든요, 계속. 네, 닐라의 성장이 지금 굉장히 잘 돼 있는 상태고 인피가 떠 있는 상태라 블루팀이 함부로 들어가기도 굉장히 어려운 상태죠.
결국엔 니달리가 두 명 정도는 몰고 다녀줘야 블루팀에서 이제 사 대 삼 싸움을 걸 수 있습니다.
사이드 운영으로 이제 인원을 좀 빼와야 되는데 지금 레드팀은 휘둘리지 않고 다 같이 움직여라는 모습이 보이거든요.
아, 지금 닐라 굉장히 세요.
아마 다음 템은 피바라기를 올리겠죠? 닐라가 피를 적당히 챙겨주면 안 죽을 각이 안 보입니다.
지금 정복자, 정복자를 들고 있고 닐라의 궁 자체에 피 회복이 또 있기 때문에
극딜을 가고 있네요. 도미닉. 아, 그래서 도미닉을 올려서 극딜을 가겠다.
네, 조금 더 세게 때려서
네.
때려서 채우겠다.
아, 이것도 이제 교란용 궁인 것 같습니다. 딸깍 한 번으로 아군을 살린
음, 지금 이제 레드팀이 압박을 해오고 있죠. 지금 닐라 타워도 신경 안 쓰고 막 들어가요. 근데 너무 무리하게 <laughs> 가지 않았나.
<laughs>
지금 질리안의 피가 아예 없거든요. 오, 구원으로 채우고
빅텔, 용판의 빅텔, 궁은 없지만 소인이 잡으면 충분합니다.
리신 물렸고 굉장히 잘 빠졌는데 아우솔이 덮어주는 게 어, 위험합니다. 레드팀 이거 너무 안일하게 좀 끊어야죠. 어?
음, 집 갔다 와.
뽀삐가 지금 레드팀을 안전하게 귀가를 시켜줬어요. 니달리가 탑텔 타고 들어가겠다.
어어. 와, 이거 더블 킬. 이거 이대로 끝날 수도 있겠는데?
아타카 패시브로 굉장히 잘 따냈죠. 근데 이제 닐라가 top에 시선이 쏠렸고
네 명이서 쭉쭉 밀고 들어가고 삼십 초, 삼십 초의 시간이 있습니다. 블루팀.
지금 뽀삐가 살아있기 때문에 닐라가 이게 막 들어가기 굉장히 껄끄러운 상태인데
뭐, 컨디션이 안 좋아서 네, 여기서 맞아.
억제기만 깨고 빠지겠다.
네, 현명한 판단입니다. 그 골드 차이는 사천 원,
이 용젠 사천 골드. 요 정도면 이제 지금 용이 곧 젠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상태인데 레드팀 입장에서는 요 사용 싸움에서 승부를 봐야겠죠.
삼천 원. 네.
지금 이게 닐라가 터지면
네, 후속딜이 아웃솔밖에 없습니다. 현재는.
이번 용은 줘야죠. 지금 아우솔이 텔을 탔는데 근데 지금 또 블루팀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 콜이 나오, 나온 것 같아요.
네, 줘야 됩니다.
어,
아우솔이 파괴력이 나오나요?
지금 아우솔 굉장히 아, 네, 정글러가 없는 입장이라 강타가 없어서
뺏진 못했지만
블루팀이 이렇게 되면 저 다음 오브젝트는 바론인데 지금 우리 녹 지금 녹턴의 템트리가 좀 신기하거든요.
저 노디딘 거 아닌가 의심이 살짝 드는데, 저 피해 봐보죠.
아니요. 저 굉장히 굉장히 셉니다.
삼백사십삼, 사백, 사백까지 올라가네요.
이게 퍼센트 예 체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딜이 한 오육백까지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 바로 레드팀 먼저 자리를 잡고 이제 부릅니다. "블루 너네 빨리 와서 바로 막아라. 안 그러면 우리 그냥 먹는다."
꽤 빠르죠? 굉장히 빠르죠.
굉장히 빠릅니다.
일단 뽀삐가 날리면
이미 먹혔죠? 네, 자리가 잡힌 싸움에서는 레드팀이 굉장히 유리합니다.
제일 잘 크는 녹턴 죽었고요.
이렇게 되면
녹턴을 박아낼 수가 없습니다.
아 이게
아,
그냥 져 그냥 졌어야 했어요.
지금 바론도 묻어있고 다섯 명 다 살아있고, 아, 네 명 살아있고, 이대로 그냥 밀고 끝낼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글로벌 골드 역전하고 지금 예 바텀 막으러 갈 필요가 있나요 지금?
방금 초대 소리 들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. 이대로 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러면 지금 남은 십오 초면은 충분히 깨고도 남죠. 다 십팔 렙이 찍혔기 때문에 십육 렙, 십팔 렙. 이 닐라 질리언을 뽑은 이유를 굉장히 잘 보여준 것 같아요, 레드팀 입장에서.
네, 그렇게 십팔 렙 닐라의 캐리로 경기 종료됩니다. 좋네요, 닐라.
오 굉장히 <laughs>
네, 딜량은 뭐 아웃, 아, 네.
닐라 그냥 다 패고 다 패고 다녔어요.
아웃솔도 만만치 않게 넣었네요.
채찍과 입냄새로 아주 그냥 협곡을 다 패버린 모습.
제 일 경기는
네, 이제 밥 먹으면서 채팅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